뉴질맘이 알려주는 뉴질랜드 맛집! 오늘은 오빗입니다. 오클랜드 시티 중심에는 스카이타워가 있는데요. 이 스카이타워의 52층, 이곳에 바로 오빗 식당이 있습니다. 51층은 전망대인데요. 아! 식당으로 먼저 갈게요.
할아버지는 올라갔는데, 올라가는데, 올라가는데. 어우, 다 왔는데.
오빗은 뉴질랜드에서 최고 높은 식당이고요. 뉴질랜드에서 최고까진 아니지만 비싼 식당이에요.
자, 메뉴를 봅시다.
곳은 미리 예약해야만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우리 빵 먹나요? 빵 먹자. 메인. 아이블레. 48불이나. 진짜 올랐네?
48불! 몇 년 사이에 48불로 올랐더라고요.
램, 치킨, salmon도 맛있어.
아빠랑 갔다 올까?
Kids 메뉴야.
음료, 메인, 디저트까지 다 합쳐서 29불이에요.
색칠하면 돼, 리나는. 사랑이 뭐 먹는다고요?
고기하고 케이크. 아니, 고기하고 면하자. 스파게티.
알았어요. 리나는
엄마 치즈다.
무슨 주스 먹을 거예요?
사과 주스.
알겠습니다.
음식 기다리는 동안 컬러링도 하고요. 낮에도 한번 가고 저녁에도 한번 갔어요. 그래서 그 두 영상을 반복해서 보여드릴게요. 스카이타워에서는 스카이 점프랑 스카이워크를 할 수 있는데요.
굳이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알아봤습니다.
전 안 할 거예요. <laughs>
왜 봐봐. 이렇게 보고 있어?
진짜 무섭겠다, 그지? 저 위에서 걸어다니면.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거 있어요.
와, 여기는 아예 손잡이도 없어요. 오른쪽에는 잡는 데도 없어.
끈을 묶었잖아.
아, 그래도 진짜 무섭겠다. 예쁘게 색칠해봐요.
이렇게 하면 맞아.
어.
이렇게 하면 돼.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 느껴지시나요? 1시간 동안 360도를 도는데요. 오클랜드 시티 전체를 내다볼 수 있어요.
나 엄마
응, 그거 사올까? 어, 빵 나왔어.
빵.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진아, 나 이거 기다려.
우와.
버터발로 짜자.
맛있겠다, 그지?
아빠 버터발. 엄마, 니나, 네, 언니 아빠 하나 주세요. 먹어?
어, 찍어 먹어요.
나 아니야, 그냥 주는 게 아니고. 그냥 엄마, 너로 발라야지.
뭘로 발라요? 칼?
응. 발라야지, 니나. 조금만 하는 거 싫어. 저 많이 조금만 더 하자. 너무, 너무 조금이야. 너무 조금.
너무 조금이래.
너무 조금이야.
아빠랑 똑같네. <laughs>
이거 많이 먹으면 안 좋아.
짠, 니나 조금만.
갓 구워서 따뜻따뜻한 빵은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버터만 먹으면 어떡해.
맛있어.
맛있어?
뭐,
버터 너무 맛있지?
맛있어?
근데 이거 조금만 발라줘.
한 바퀴 돌아가는 동안 주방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제 고기가 익고 있어요.
리나는 스테이크,
아니, 나 스파게티.
언니는 스파게티, 아빠는 연어,
마마, 마마.
엄마는 스테이크.
점심과 저녁 같은 메뉴지만 조금씩 다르게 나와요. 키즈 메뉴에 나오는 스테이크는 실로인
sirloin 말고 이거 아이필렛이죠?
네.
아이필렛 줄게요.
등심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바꿔 먹었어요.
나도 먹을래, 빨래.
네, 엄마가 고기도 잘라줄게요. Medium well이 확실히 좋다.
그래도 삶으니까 맛있겠네.
고마워. 조금만
그냥 생선 먹어볼래?
맛있다.
하트 뿅뿅.
자기 그릇에 음식이 없어야 아이스크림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거야.
다 먹어! 이거! 다 먹어! 아, 두 개 해줘, 두 개. 이나도 다 가보세.
맛있게 먹어요.
네. 엄마, 핑크.
핑크 딸기 맛인가?
너무 좋아. 너무 니나.
맛있어?
맛있어.
너도 맛있어?
이.
딸기? <laughs> 맛있어?
왜요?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야경. 어떤지 한번 보실래요? 밤에 가시면 이런 view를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아빠가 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얘네들 이 얼굴을 여기다 박고 있어. 어지러워, 리나야.
우와!
밖에 다 갔다. 끝났어.
다 왔다. 내려야지. 내려야지.
난 얘네들
내리자.
계단아 나가.
리나.
얘네들 계단아 나가들이지.
내리자, 내리자.
잠깐! 우리 전망대 안 봤으니까 다시 돌아갈게요. 식당 바로 밑층이 전망대인데요. 입장료가 꽤 비싸요. 식당을 이용하는 분들은 무료로 전망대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맛있는 거 먹고 무료로 이용하고 이게 더 이득이지 않을까요? 앞으로 좋은 식당들, 맛있는 식당들 많이 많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